자, 시작합니다. 이 쿼터. 자이언츠가 생각보다 잘해주고 있어요. 어제 진짜 말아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겼는데 오늘은 어, 강호를 우승후보를 만나 잘해주고 있습니다. 임창석. 어, 괜찮은데요. 어, 어. 임창석. 아, 어, 이 선수 괜찮은데요. 제 개인적으로 만약에 저희 팀 데리고 오시면 오랜만에 자이언츠에서 좋은 선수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김영현이 아쉬웠던 게 그, 그 속도고였거든요. 다, 다 좋았는데 근데 이 선수 김영현 비해서 아직은 어린 것 같고 경험이 없다는 게 보이는데요. 잘 뛰고 사이즈 좋고 팔이 긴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드웨어가 좋네요.
확실히 삼십오 번 있는 게
네, 잘 줬어요. 엔트레스 다시 해야 됩니다. 근데 이 선수가 아쉬운 게 똑같은 거예요. 이십일 번이 왼쪽 둘, 오른쪽 하나예요. 무슨 말이에요? 왼쪽 두 번 치고 오른쪽 돌아서 슛 하나밖에 없어요. 여기서 왼쪽, 왼쪽 두 번에 다시 왼쪽 한 번 더 들어가면 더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권영우도 아쉬운 건 post up이에요.
씨, 빨리 얼마나 잘하려고.
안 들어가고요. 그러니까 권영우의 아쉬운 점이 post up에서 드리블을 두 번, 세 번 이상 못 쳐요. 같은 팀이죠?
예.
post up에서 드리블을 두 번 이상, 세 번 이상 못 친다는 게 아쉬운 거예요. 빨라도 힘들 거예요. 지금 아, 김대홍이 없으니까 그러니까, 그러니까 김대홍한테 너무 많은 부담을 주면 안 돼.
됐다.
김대홍은 김대홍 shot blocker 리바운드 역할만 한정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자이언츠는. 저 선수 있고 없고가 워낙 수비가 차이, 차이가 나니까요.
삼, 사 쿼터 가면 김채린이 많이 뛰면서 이제 힘들어지겠죠.
네, 힘들어지겠죠. 김영현 다들 무리인데요. 잡아줬고요. 야, 이건 좀 아쉬운데요. 근데 이십일 번 선수가 있는 게 나은 게 일단 힘으로 커버가 됩니다. 못 들어오죠? 야, 못 들어와요. 지금 인사이드에 한체대 컨스가 못 들어옵니다. 김영현 파울이고요. 야, 야, 김대홍이 이렇게 포효했는데 아무도 이걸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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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지 않네요. 자이언츠 벤치. 야, 이거 너무 너무 이게 좀 소극적입니다. 이럴 때 한번 같이 해주는 게 좋은데 아쉽네, 이 선수들. 네. 아, 김대홍 높이는 뭐 대학에서는 거의 뭐 만리장성입니다. 지금. 수비만 놓고 치면 정우섭이나 김동욱보다 나은 것 같아요, 확실히. 잘 뺐어요!
발을 너무 모으는데?
네, 슛, 슛은 진짜 아니네요.
발을 너무 모으는데?
네. 그러니까 임창숙 선수 같은 경우 폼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또 아우, 괜찮습니다. 폼만 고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야하! 임창숙 갑니다. 가야 돼요. 그렇죠. 잘 들어갔어요. 나이스입니다.
팬됐는데? 거의 팬인데?
난 자, 전 잘하면 잘한다고 칭찬하고 못하면 못한다고 깝니다. 잘해주네요.
침착했다, 되게. 사이즈, 사이즈 이용하면서.
침착했습니다.
쐈어야 되는데.
야, 이거 잘, 잘 잡아줬어요. 번영을 잘 잡아줬습니다. 지금 이제 김대웅은 파울 아니냐라고 항의하고 있는데, 예. 자이언츠가 안 밀리네요. 예상은 완전히 틀어집니다. 네가 나한테 손짓을 해? 야하! 김영현, 네, 에이스입니다.
점수 안 올라왔죠?
네, 점수가 십이 대 구, 지금 올라가네요. 게임하고 있나요? 전광판. 못 올라가죠. 야! 야, 진짜 어렵게 어렵게 돌아갑니다. 자, 중앙대 자이언츠 작전 타임이고요. 점수가 이렇게 늦게 올라가죠. 십이 대 십일로. 십이 대 십일로 여기 중앙대 자이언츠가 일 점 앞선 가운데 중앙대 자이언츠 작전 타임입니다. 자이언츠가 좀 아쉬운 건 선수층이 너무 얇아요. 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선생님, 네, 저 전화드렸거든요. 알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야, 야. 여자부 경기, 여기 팔 강, 다다음 경기 네가 해줘. 나랑 이거 경기 같이 해. 어, 네가 해줘. 열한 시 김영이 나한테 밥 먹어야 돼. 밥 먹어야 돼.
누구 형인데?
자, 경기하고 있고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아, 이거 테이블 불러서 불렸, 불 뻔했어요.
소지.
백 차고요. 한체대 칸스가 장점 페인트존 공략을 해야 되는데 페인트 공략이 안 돼요. 걸린 것 같은데요? 걸립니다! 아!
야, 김대영 진짜 막 경기당 한 세네 개씩 블락 찍고 있어요. 네. 정서영과 김대영이 만나서 사귀, 사귄다면 나 대한민국 국대센터가 나올 것 같은데. 야, 몸이 두꺼우니까 가딩이 됩니다. 빼고요. 아, 못 넣고요.
잘 뛴다.
잡아줍니다. 나, 나 아웃됐어요. 지금 왜 요, 저거 했냐면 핸들링이 명확하지 않았거든요. 지금 저거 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저는 리셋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저, 지금, 지금 전광판 잡은 선- 누구죠? 자꾸 지금 멍 때리고 있어요. 아까부터 시간이 늦게 올라가고 누굽니까?
야, 왜 십육 초야? 왜 십육 초야?
근호형 오셨네.
오케이.
이성, 이, 전광판 자꾸 똑바로 해야 돼요. 어차피 못 들어옵니다. 어차피 못 들어요. 바깥에 야트나 잡아주면 돼요. 미들하고. 골 밑에 못 들어옵니다. 김대웅 있으니까 못 들어와요. 야, 김대웅 때문에 한차에서 공격이 다 막히네요.
그래서 형이 오늘 사십 분. 내가 아까 점심시간이어가지고 같이 봤어요. 대학원 거. 아니, 안 피하는데, 안 피하는데 자기가 피한다고 그래서
야, 야, 안 들어갔고요. 자, 김대웅 있기 때문에 못 들어와요. 김채린이 못 들어오는 게 큽니다. 김대웅 높이 어마무시하네요. 김대웅 또 걸렸어요. 권영호다 잘 놔줬습니다. 야, 역전시킵니다. 자, 김영현.
아니, 아직 안 해요.
아, 우리 밤이구나.
솔직히 남자 하나 더 하고 여자
어, 이거 다시 빠른데요? 네, 놓쳤고요. 저 개인적으로는 김영현 선수가 공격 리바운드 가담하는 건 안 좋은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지금 한체대 칸스 주 공격이 속공이거든요. 이 선수가 없을 때 와요. 이 선수가 있으면 못 들어와요. 차라리 수비에서 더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한체대 칸스 작전 타임입니다. 자, 이 쿼터 십팔 점 칠 초 남았고요. 십삼 대 십이로 한체대 칸스가 앞선 가운데 한체대 칸스 작전 타임입니다.
진영아, 그 소화는 살 빠졌을 때 이재필 같아.
예.
아, 어, 어.
아, 소화은요?
그거
야, 잘 올라가고 있니?
아, 어떻게 받는 거야? 이거 어떻게 받길래 선이 있어?
아니, 이거 와이파이.
아, 와이파이로 받는 거야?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파일 받는 거.
말 받는 거는 이거 옮겨서 해야 돼.
와, 한 명 있고 없고가 진짜 크다. 진짜 존재감이.
너희한테 저런 애가 있었다.
어마어마하다, 진짜.
아, 네.
잘하고 못하고 떠나서 있는 거 자체가 큰 것 같은데.
주현아, 주현아, 누가 이겼냐? 이대가 이겼어.
내가 이겼어.
자, 이제 one shot을 한체대 칸스 갈 거고요. 아니, 자이언츠는 쉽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인사이드에서 약 페인트 존 안, 안에 거는 미들 라인, 자유투 라인 한, 한두 발짝 빼놓고는 김대웅한테 맡기고 삼 점하고 미들만 잡으면 돼요. 그 안쪽은 김대웅한테 나- 맡기는 겁니다. 아, 이렇게, 이렇게 편하게 농구할 수 있는데 왜 자꾸 나가서 파울을 하고 있어요? 아쉬운, 안, 안타까운 겁니다.
이 미터 되나?
백구십칠인가 팔로 알고 있어요.
아니, 팔도 긴데 팔이 거의 무릎 쓰려고
네, 팔, 진짜 긴팔 원숭이죠. 그러니까 대학에서는 지금 뭐, 어, 장태원이 이제 저였었는데, 한수인 것 같아요. 블락은 뭐 이 선수가 뭐 거의 압도적인 것 같습니다. 걸려요. 잘 줬고요. 갑니다! 아. 자, 십삼 대 십이로, 십삼 대 십이로, 여기, 여기 뭐야, 한체대 칸스가 일 점 앞선 가운데 전반전 종료됩니다.
누르면 돼요? 이거?
어.